안녕하세요. 조윤 목사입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팔 장 사십 절 말씀부터 기록되어져 있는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리신 이야기, 또 열두 해 동안 혈루증 앓던 여인을 고치신 이야기를 함께 살펴볼까 합니다. 누가복음 팔 장 사십 절로 오십육 절 말씀이 좀 깁니다. 제가 빠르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돌아오심에 무리가 환영하니 이는 다 기다렸음이러라. 이에 회당장인 야이로라 하는 사람이 와서 예수의 발 아래 엎드려 자기 집에 오시기를 간구하니 이는 자기에게 열두 살 된 외딸이 있어 죽어가밀러라. 예수께서 가실 때에 무리가 밀려들더라. 이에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던 중에 아무에게도 고침을 받지 못하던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의 옷가에 손을 대니 혈루증이 즉시 그쳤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손을 댄 자가 누구냐 하시니 다 아니라 할 때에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무리가 밀려들어 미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손을 댄 자가 있도다. 이는 내게서 능력이 나간 줄 앎이로다 하신대 여자가 스스로 숨기지 못할 줄 알고 떨며 나와 엎드려 그 손댄 이유와 곧 나은 것을 모든 사람에게 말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더라. 아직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이 와서 말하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선생님을 더 괴롭게 하지 마소서 하거늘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리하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시고 그 집에 이르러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와 아이의 부모 외에는 함께 들어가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시니라. 모든 사람이 아이를 위하여 울며 통곡하매 예수께서 이르시되 울지 말라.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그 죽은 것을 아는 고로 비웃더라. 예수께서 아이의 손을 잡고 불러 이르시되 아이야 일어나라 하시니 그 영이 돌아와 아이가 곧 일어나거늘 예수께서 먹을 것을 주라 명하시니 그 부모가 놀라는지라. 예수께서 경고하사 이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그 오늘 본문 속에는 두 가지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하나는 이제 회당장 야이로의 딸 문제가 등장을 하죠. 여러분, 이 회당장이라고 하는 사람은 그때 당시 그 마을의 회당을 책임지는 사람, 그러니까 종교 지도자입니다. 정치 종교가 분리되지 않을 시절이니까요. 이 회당장 야이로의 그 마을에서의 권위는 어, 대단했을 겁니다. 마을에 가장 크게 인정받는 어른이었겠죠. 근데 오늘 이 야이로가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자, 자기가 유대교 회당의 회당장이잖아요. 근데 오늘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무엇 때문에 그렇습니까? 딸의 문제 때문에 그렇습니다. 딸이 아파요. 근데 자기는 딸을 고칠 수가 없어요. 능력이 없는 것을 인정하는 겁니다. 그럴 때에 오늘 이 야이로가 누구를 찾아오느냐? 예수를 찾아옵니다. 왜요? 문제를 해결받기 위해서. 우리는 오늘 이 본문 속에서 크게 사랑하는 여러분, 두 가지 그때 당시의 관습이 깨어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첫 번째는 이 전통이라는 겁니다. 유대교, 그러나 유대교로, 유대교 회당을 책임지고 있는 회당장도 자기에게 닥친 문제를 해결하지를 못합니다. 그때 이제 겸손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와서 엎드리죠. 어쩌면 저나 여러분이 오늘날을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밀려올 때에 저희들이 주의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을 찾는 경우와 똑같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기에는 우리 인간에 관한 가장 근본적인 저는 통찰이 숨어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그것은 인간은 자신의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더군다나 이 삶과 죽음의 문제는 더 해결할 수가 없죠. 그럴 때 누구를 찾습니까? 바로 전능하신 하나님을 찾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기독교 신앙은 결국은 하나님을 찾는 일인데, 물론 성경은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신다고 말씀하고 있죠. 근데 그 찾아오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는 것이고, 현실 가운데서 우리는 늘 하나님을 찾아야 한다는 것을 이 회당장 야이로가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자, 회당장 야이로가 자기의 딸을 고쳐달라고 예수님을 이제 집으로 모시고 가려 할 때에 어, 뜬금없는 예, 방해자가 한 사람 끼어듭니다. 그게 뭡니까? 열두 해 동안 혈루증을 앓던 여자입니다. 요즘 여러분 우리가 코로나로 인해서 손 많이 씻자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것이 병균이 손으로부터. 예. 근데 옛적에 여러분 이런 정결이 있었겠습니까? 뭐 비누도 중세 이후에야 발견이 되고 말입니다. 뭐 상수도 하수도 하여간 공중의 위생에 관한 거는 근대에 와서 이, 시작된 이야기지 옛적 예수님 시절에는 상상할 수 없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정결법이 여러분 굉장히 중요했어요. 왜냐하면 결국은 질병이 들어온다는 것은 마을 사람들이 전부 다 죽음, 그 생존의 문제하고 관련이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사랑하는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 뭐 왜 우리 마을 어귀에 세우는 뭐 천하대장군이니 뭐 제가 강릉에서 근무하면서 인상 깊게 보았던 그 솟대 말입니다. 그 위에 새가 있는 나무 조형물, 이런 것들이 다 결국은 전염병 막자는 겁니다. 마을 어귀에서 악귀가 못 들어오게, 병의 원인을 다 악귀라고 생각했으니까요. 근데 전염병을 두려워하는 것은 일단 전염병이 들어오면 다 죽잖아요. 예. 요즘같이 현대의학이 발달한 시절에도 저희들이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안절부절 못하고 있는데 옛적에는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정결법이 참 중요했고, 더군다나 유대교에 있어서 이 정결법은 중요했습니다. 고대 세계는 의학적 지식이 충분하지 못하니까 결국 가장 부정한 것, 즉 사람들에게 병을 일으킬 수 있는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냐면 첫째는 시신이요, 둘째는 몸에서 피를 흘리는 여인이라고 생각했어요. 그 원인을 잘 모르니까. 그러니까 오늘 이 혈루를 안고 있다는 이 여자도 어, 부정한 여자입니다. 그때 당시 관습에서 보면, 그러니까 가까이 오면 안 돼요. 근데 오늘 이 여자가 예수님을 찾습니다. 누가는 뭐 의사라고, 뭐 골로새서에 보면 사랑하는 의, 어, 아들 누가 의사라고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뭐 의사인 게 분명한 것 같은데 이 의사였던 누가는 오늘 이 혈, 혈루증을 앓았던 여자의 형편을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을 찾아다녔지만 잘 해결을 못 받던, 그러니까 뭐 가지고 있던 가산도 다 탕진해버린, 이제는 부정하다고 하니까 마을 사람에게도, 즉 동네에도 다 갈 수 없고, 요즘 뭐 자가격리하듯이 완전히 격리시켜버리는 게 옛적의 율법이니까. 그러니까 뭐 숨을 쉬고 있는 사람이지만 사람 취급을 받지 못하는, 예, 한 가정의 일원이지만 이제는 가정의 일원이 될 수 없는 그런 완전히 죽어버린, 사회적으로 죽어버린, 숨은 쉬고 있지만 아무도 살아있다고 여기지 않는 오늘 이 불쌍하고 가련한 여인이 오늘 지금 이 현장에 나타난 겁니다. 물론 이 주변의 사람들은 모르죠. 알고 있으면 여러분 돌로 쳐 죽입니다. 이 부정한 여자 가까이 오면 안 돼요. 모두를 다 부정시키니까. 근데 오늘 이 여자가 그 밀려드는 사람들 안에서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고 나음을 입었어요. 그냥 끝날 것 같은 사건이었는데 예수께서 누가 내 옷자락에 손을 대었느냐고 네 번이나 물어보세요. 합토마이라고 하는 예, 그런 단어인데 네 번이나 반복하신단 말이에요. 오죽하면 베드로가 아, 이 사람들이 이렇게 밀려드는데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이야기할 정도로. 하지만 예수님은 오늘 이 여자와 만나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무엇 때문에 그러실까? 단순히 병의 문제가 아니잖아요. 단순히 오늘 이 여자를 회복시켰다, 이 여자가 병에서부터 나음을 입었다, 이게 아닙니다. 오늘 이 여자는 사랑하는 여러분, 모든 것이 회복이 된 겁니다. 사람들로부터 소외되고 사람들로부터 낙인을 찍히고 사회적으로 죽을 수밖에 없었던 어떤 그런 곳에서 이제 회복이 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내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고. 지금 무슨 이야기입니까? 예수님이 이 여자를 찾아간 게 아니었어요. 이 여자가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저나 여러분이 신앙적으로 이 본문들을 읽을 때, 아, 그렇구나. 예수님의 능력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때로는 어떤 그 적극적인 구애 속에서 나타나는 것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느낄 수 있잖아요. 문제가 있고 어려움이 있을 때 주의 이름을 부르지 않는다. 뭐 주님이 알아서 해주시겠지. 내버려둔다. 아닙니다. 오늘 이 본문을 보면 오늘 이 혈루증 앓는 여인처럼 주의 이름을 부르고 주의 옷자락을 붙드는 자에게 오늘 또 놀라운 하나님의 은총이 임한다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잖아요. 어찌됐건 이 여자의 이 적극적인 행동으로 인하여서 오늘 이 여자는 나음을 입었습니다. 그러니 예수께서 굳이 이 여자를 불러서 사랑하는 여러분, 모든 사람들 앞에서 오늘 이 여자의 믿음에 대한 이야기를 하십니다. 왜 그러실까? 이 여자를 회복시켜주고 싶으신 겁니다. 온전하게. 병뿐만이 아니라 사회적으로도 회복시키시고자 하는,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딸아라고 부르시잖아요. 딸아. 무슨 의미입니까? 너는 역시 아브라함의 딸이라는 이야기고, 아브라함의 딸이라는 것은 우리 한 사회의 공동체 일원이다라고 하는 것을 회복시켜 주신 것이거든요. 여기 예수님의 섬세한 사랑이 있습니다. 우리 주님의 사랑은 우리의 기대를 언제나 뛰어넘습니다. 오늘 이 여자는 예수님의 옷자락을 이렇게 만지고 나음을 입고 두려웠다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저분에게 나아가야만 내 해결책이 있다고 생각했지만 나아가는 순간에도 어, 불안하고 또 의심이 있는 겁니다. 두려움이 의심을 만들어내니까요. 그 의심 가운데 주의 옷자락을 만졌지만은 만지는 순간에 그가 나음을 입고 사랑하는 여러분 얼마나 기뻤을까. 근데 예수께서 이제 그 여자를 불러냅니다. 이 여자 입장에서는 나는 나음을 입었잖아요. 이제 조용히 사라지고 싶겠죠. 왜냐하면 병을 가진 자가 사람들 앞에 그 사이에 끼어 있다는 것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돌에 맞아 죽을 일 아닙니까? 그러니까 얼마나 두려웠겠어요. 근데 예수님이 굳이 찾으셔요. 그리고 오늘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노라고 회복의 메시지를 전하시고 그 여자를 완전하게 회복시켜 버리십니다. 놀라운 사랑이죠. 오늘 저나 여러분이 주님을 만날 때에 이런 사랑을 우리는 경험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회당장의 집에 갔더니 사람들이 죽었다고, 이제는 다 헛일이라고. 누가는 여러분 왜 중간에 이런 이야기를 만들어냈을까? 사랑하는 여러분, 왜 이런 이야기를 끼워 넣었을까요? 왜 이런 이야기가, 이런 일이 있었다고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줄까요? 오늘 이미 우리는 추측할 수 있습니다. 아, 이 혈루증 앓는 여자가 아니었다면, 예수가 바로 왔다면 오늘 이 아이가 안 죽었을까? 아, 그건 아닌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이야기의 결국은 이 아이는 죽어버렸다. 그래서 이제 소용이 없다. 근데 예수께서 잔다 하시니까 사람들이 비웃습니다. 아니, 우리가 죽은 줄 다 아는데 무슨 잔단 말인가. 근데 오늘 예수께서는 오늘 이 구절을 보면 아이의 손을 잡고 불러 이르시되 아이야 일어나라. 예, 제가 그 부활 설교하면서 일어나라라고 하는 이 신학의 용어 속에는 예, 부활의 의미가 담겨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여기도 역시 ἐγείρω, ἀνίστημι, 예, 다시 일으켜 세우시다. ἐγείρω, 하나님께서 그를 살리시다. 뭐 그런 뜻이 다 들어있는 부활 관련 용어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예, 이 여자는, 이 여자아이는 아, 죽은 게 맞습니다. 생명이 끊어졌어요. 사람들이 볼 땐 다 죽은 거라고 생각하지만 오늘 예수님은 잔다고 하시고 그 아이를 다시 불러 일으키십니다. 무슨 이야기일까요? 생명은 하나님의 손에 있는 것입니다. 생명의 권능은 하나님께 있는 것이지 우리 인간이 볼 때는 육신으로 생명이 끝났다고 해서 그것으로 다 끝난 게 아니라고 하는 것을 우리 하나님은 다시 일으켜 세우신다는 것을 이 본문을 통해서 알려주고 계셔요. 그래서 부모와 아이가 놀랍니다. 분명히 자기들이 보기에도 아이가 죽었어요. 죽은 아이가 다시 일어난다. 얼마나 놀랍겠습니까? 근데 오늘 말씀은 예수께서 조용히 하라 하십니다. 우리가 흔히 이것을 어, 뭐, 어, 메시아 비밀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만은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나 이 예수님의 말씀 속에는 두 가지 의미가 들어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나는 너무 그저 기적에만 매몰되는 것, 눈앞에 보여지는 현상에만 빠져 있는 것, 이것은 경계하되, 그러나 결국 우리가 뭐 늘 생각하는 것처럼 오늘 하지 말라고 하면 하고 싶은 것이 인간의 마음 아닙니까? 결국은 이런 일들을 통해서 사람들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 그리스도가 누구신가를 알리게 되어지는 겁니다.
오늘 저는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를 생각합니다. 하나는 그때 당시의 금기가 예수님 안에서는 깨어지는 겁니다. 즉 예수님은 그 금기를 넘나드시는 분이시죠. 그러니까 우리는 인간은 금기를 세웁니다. 벽을 세우고 담을 만들죠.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 그리스도는 그것을 뛰어넘는 분이십니다. 오늘 정결법과 사랑하는 여러분, 또 관습에 의해서 오늘 이 여자는 막혀 있었습니다. 오늘 이 여자는 감히 사람들 앞에 갈 수 없어요. 근데 예수님은 이 정결법을 뛰어넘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뭐 나인성 과부의 아들을 살리는 이야기도 보셨지만은 예수님은 그때 당시 시신, 예, 죽은 자의 몸에 손을 대는 것은 부정한 일이다. 근데 그걸 뛰어넘으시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의 생각을 뛰어넘는 그리스도의 사랑과 능력을 저나 여러분에게 보여주시면서 오늘날 저희들에게 주시는 그리스도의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도 예수의 이름으로 이런 장벽들을 뛰어넘을 만한 신앙을 저나 여러분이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살면서 우리의 잣대가 얼마나 많습니까? 저나 여러분이 관습적으로나 혹은 사회적으로나 또 우리가 살아가는데 필요하다고 하면서 이렇게 금을 그어놓는 부분들이 참 많습니다. 예, 여기까지만 들어오세요. 혹은 뭐 이런 사람만 우리가 허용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런 알게 모르게 벽을 치고 담을 쌓는 경우가 얼마나 많아요. 그러니까 저 담 밖에 있는 사람도 사람이라고 하는 사실을 잊어버릴 때가 참 많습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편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렇게 살아갑니다. 우리의 생각대로, 우리의 습관대로, 또 우리가 편하게 느끼는 대로. 그러나 그리스도는 언제나 그것을 뛰어넘으라고 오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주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이것이 신앙의 숙제가 되는 겁니다. 숙제는 저나 여러분에게 풀라고 내어주시는 하나님의 어떤 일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건 풀어야 되는 일이지, 아이고 나는 뭐 포기하렵니다. 이것은 아닙니다. 어렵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풀려고 애를 쓰는 것, 결국 이것은 우리가 어떤 시선에서 이 모든 일들, 관계들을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그 돌아가셨습니다만은 그 이청준 선생님의 소설 줄이라는 단편 소설이 있어요. 이제 줄타기 광대 이야기인데요. 아버지가 아들에게 줄타기를 가르칩니다. 어떻게 가르치느냐? 맨 처음에는 땅바닥에 금을 그어요. 그리고 그 일을 걷게 만듭니다. 이제 흔들리지 않게 공포도 극복하고, 그러면 이제 줄을 점점 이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사십 센티미터 띄우는 거죠. 어, 그리고 계속 훈련을 시킵니다. 어느 날 아버지가 물어봅니다. 그 줄 위에 선 아들에게 어, 줄이 어때 보이느냐? 그랬더니 줄이 한없이 넓어 보입니다. 한없이 커 보입니다. 근데 내려와서 두들겨 맞아요. 어, 줄이 우리가 생각할 때는 어, 한없이 넓어 보이니 이제 두렵지 않겠구나. 아닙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들에게 또 아버지가 수년의 세월이 흐른 다음에 묻죠. 줄이 어때 보이느냐? 줄이 안 보입니다. 그제서야 그 위에 세우는 거예요. 예, 줄이 안 보여야 되는데. 이 이야기는 어떻게 끝난 줄 아십니까? 그렇게 해서 훌륭한 줄타기 그 광대가 됐다? 아닙니다. 이 줄타기 젊은 아들이, 예, 그 줄을 잘 타고, 또 타고 이렇게 지내던 시절에, 예, 사랑에 빠집니다. 연애 감정이 생기죠. 결국 예, 줄을 타다 떨어져 죽습니다.
이 단편은 저나 여러분에게 뭘 이야기하고 있을까? <laughs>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집니다. 우리가 무엇인가에 온전히 예, 마음을 뺏기지 않고 다른 것을 이렇게 생각하게 될 때에는 예, 떨어지게 됩니다. 오늘 예수를 믿는 저희들이 오늘 이 본문의 이야기를 읽으면서 아마 저나 여러분이나 다 이렇게 그 열두의 혈루증을 앓던 여자가 나음을 입었다 박수를 칠 겁니다. 너무 아름다운 이야기, 따뜻한 이야기로 기억할 겁니다. 근데 오늘 우리 주변에 혈루증 앓던 여인에게 이런 따뜻함을 왜 당신은 전해주지 못하느냐라고 하는 질문에 딱 맞닥뜨리면 주저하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오늘 성경의 말씀을 읽을 때에는 우리에게는 온통 예수님의 말씀만 보이고 예수님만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 예수님이 얼마나 커 보이고, 아, 이 가르침이 얼마나 아름다워 보이고, 이 모든 게 다 따뜻해지는 거죠. 예수님만 보이니까. 근데 이제 우리의 현실로 돌아와서 이렇게 우리의 현실 속에서 이것을 적용하는 문제에 이르면은 <laughs> 예수님은 안 보이고 이제 우리들의 삶이 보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면 삐끗하고 떨어지는 거죠. 오늘 예수님만 생각하면 한없이 넓어 보이고 모든 것이 다 가능할 것 같지만 언제나 우리는 현실과 그리고 나 자신이라고 하는 벽이 있잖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나 자신의 줄이 있기 때문에 이게 흔들흔들 위태위태한 겁니다. 떨어지기 싫어서 발버둥 치다 보니 결국은 평온함과 오늘 그리스도의 사랑들도 다 잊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 본문을 읽으면서 그런 생각이 들어졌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사랑, 오늘 이 혈루증 앓던 여인과 오늘 이 딸이 죽었다가 살아난 회당장 야이로의 마음이 여러분 어땠을까? 티에스 엘리엇이라고 하는 시인이 황무지에서 노래했듯이 사울이 왜 잔인한다느냐, 겨울 내에 죽었던 돼지 다 죽은 것 같았는데 싹을 틔워버리잖아요. 예, 이 돼지를 뚫고 이렇게 싹이 자라잖아요. 꽃이 피고. 사울이 잔인한 거죠. 왜? 사람은 돌아오지 못하잖아요. 봄은 돌아오는데 왜 사람은 한 번 가면 못 돌아올까요, 여러분? 우리는 이런 쓸쓸함 가운데 삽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런 성경의 말씀에 대한 믿음이 중요한 거예요. 우리 인생이 그렇게 쓸쓸하게 허금하게 끝나는 그런 삶인가? 아닌 거죠. 그것을 이기신 우리 그리스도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성경이 가르쳐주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랑을 아는 자들의 삶은 여러분 죽음으로 끝나는 삶이 아니라 예, 죽을 수밖에 없던 인생이 다시 살아나는 삶에서 이걸 바라, 세상을 바라보니까 이제 달리 보이게 되는 거죠. 이것이 믿음이고 이게 신앙입니다. 근데 우리는 여전히 성경의 말씀보다는 우리의 경험이나 우리의 확신이나 혹은 우리가 눈에 보고 있는 이 세상의 것들을 너무 크게 생각하잖아요. 저 자신부터 그렇고 여러분도 별반 다를 바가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저희들이 늘 마치 사랑에 빠진 줄타기 곡예사처럼 항상 위태위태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 말씀이 우리 모두에게 참으로 따뜻하고 우리 주님의 사랑을 일깨워주는 말씀이 되기를 소망하면서도 또 우리가 왜 우리 주변에 이 열두의 혈루증 앓는 여인, 또 혹은 딸이 죽었다 살아난 야이로와 같은 이들을 우리는 왜 같이 기뻐해주고 포용해주지 못할까? 또 저들에게도 새로운 삶이 열리는 것을 우리가 왜 우리 것을 내어주지 못할까? 막 이런 고민들을 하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이 어, 저나 여러분에게 요즘 뭐 연산한 꽃이 많이 피어나던데 그 아름다운 꽃 속에서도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또 묵상하는 또 생각의 계기가 되기를 바라고요. 그렇습니다. 어쩌면 어찌 살아야 우리가 어, 세상이 요구하는 것들로부터 자유로워져서 정말로 그리스도의 그 넓은 사랑 안으로 또 우리가 그런 사랑의 사람이 될 수 있을까를 생각해 보게 됩니다. 이 말씀을 오늘 또 깊이 붙들고 또 기도의 제목으로 삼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